수소 제너레이터 사용하실 때 이제 계속 확인해 주셔야 되는 게, 여기 물 있죠, 물. 물 0.6에서 1.2리터 여기 사이에 항상 수위가 요 사이에 있도록 물을 계속 추가해 주시는 방법으로 넣어 주셔야 되고, 또 하나가 여기 실리카겔 있죠. 여기 이게 색깔이 바뀌게 되면은 교체를 해 주시던지 아니면 건조 오븐 같은 데다 넣고 이제 건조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일단은 물은 채워져 있으니까 이번에는 실리카겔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열어주세요. 열어주시고, 자, 이렇게 여기 보면 이제 오링 있죠. 오링 잘 챙겨주시고, 요 중간 것만 뺄 수가 있어요. 요렇게 색깔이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. 이렇게 좀 색깔이 바뀌었죠. 수분을 먹어서 그래요, 이게. 색깔이 바뀌었기 때문에 요거를 지금 이제 건조해서 늘 시간이 없어서 교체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좀 색깔이 좀 많이 바뀌었죠? 이제 색깔이 좀 바뀌었어요. 위쪽은 좀 괜찮고. 근데 이거 이제 시간 나실 때 그냥 저기 재사용하는 게 낫겠죠? 이거 이제 솜이 있으니까 솜 빼시고, 이건 따로 저기 할게요. 건조시키겠습니다. 지금 이제 바빠서 지금 당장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저기 당장 쓸 거는 교체를 해주고요. 요거 쓰시면 됩니다. 저기 요걸로. 여기 몇 통 있으니까요. 이거 뭐 버리시든지 저기 그래도 괜찮아요. 그래서 넣으시면 돼요.
색깔이 많이 다르죠? 이렇게 됐습니다. 간단하죠? 얘도 이제 수분 막 먹으면은 색깔이 달라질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쓰고요. 얘는 이제 저기 진공 오븐에다가 놓고 이제 가열하면서 진공 걸어가지고 이제 좀 다시 건조시켜 줄 겁니다. 색깔이 좀 많이 바뀔 거예요, 그러면. 자, 이렇게 제너레이터 오셔가지고 다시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. 정위치로 하시고 이 오링 안 잃어버리게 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물 괜찮죠? 좀 더 넣어줄게요, 제가. 여기다가 이제 증류수나, 저기 뭐 LC오면 좀 아깝긴 한데, 증류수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깨끗한 걸로 이렇게 닫고요. 이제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. 따로 저기가 없어요. <clears throat>